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소망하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올 한 해 여주에서 펼쳐질 새로운 일들을 생각하면 힘이 솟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뜻을 모아 노력한다면 세상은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뀐다는 변치 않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도 투명하고 꼼꼼하게 약속한 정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점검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상징하는 푸른 뱀의 해라고 합니다. 새해에는 힘찬 변화의 기운이 우리 사회 곳곳에 널리 퍼져 행복도시 희망 여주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